학교나 학원에서 자동사와 타동사를 가르칠 때 자동사의 자는 스스로 자, 타동사의 타는 타인의 타, 뭐 이딴 식으로 갑자기 한자풀이를 하거나 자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동사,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라고 드립을 친다면
개소리 집어쳐! 개소리 집어쳐! 개소리 집어쳐!
책상에 엎드려 자거나 강의실에서 뛰쳐나오는 게 여러분의 정신건강에 좋을 겁니다. 사실 자동사니 타동사니 하는 이런 문법 용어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국어 문법에 대해 알지 못해도 한국어를 구사하는 것처럼 영어도 그렇게 배워야 합니다. 첫 영상에서 언급했듯 영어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뭐다? 뭐다? 뭐다?
바로 자리다. 첫 번째 자리는 토시 은는이가 붙는 동사 앞자리고 두 번째 자리는 토시 뭐뭐 다가 붙는 동사 자리입니다. I cleaned this morning. 자리에 맞게 순서대로 해석하면 나는 청소했다 오늘 아침에가 되죠. This morning은 품사로 분류하면 엄연히 명사이지만 문장에서 부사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토시 을를이 붙지 않습니다. 설령 이걸 몰라도 나는 오늘 아침을 청소했다라고 하는 찐따는 없을 겁니다. 이 문장은 오늘 아침에 한 행위가 청소인 것을 보여주죠. 어디를 청소했는지 별도로 나오지 않고 그냥 청소했다고요. I cleaned my pants 2 hours ago. 자리에 맞게 해석하면 나는 빨았다 내 바지를 1시간 전에가 되죠. 이 문장은 1시간 전에 한 행동이 무언가를 빨았다는 걸 보여주며 무엇을 빨았는지 대상이 나왔습니다. 바로 my pants죠. 이때 동작을 받는 대상에 을를 토시가 붙었네요. 이 학교나 학원에서 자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라고 설명합니다. 이건 정말 개떡 같은 논리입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단어 필요의 사전적 의미는 반드시 요구됨을 의미하죠. 그렇다면 동사 clean은 자동사인가요? 타동사인가요? 둘 다라고요? 그럼 이런 논리적 모순을 피해갈 수 없을 겁니다. 동사 clean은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이면서 필요로 하지 않다. 듣기만 해도 뇌에 우동사리가 찰 것 같은 삽소리네요. 그냥 자리에 맞게 해석하고 무슨 의미인지만 알면 그 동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비약한 기준을 가지고 자동사니 타동사니 백날 떠들어봐야 소용없죠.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알겠지만 웬만한 동사는 자동사와 타동사로의 전환이 자유롭습니다. 예를 들어 동사 donate는 기부하다는 의미를 가지죠. He donated old clothes to charity. 이 문장을 자리에 맞게 해석하면 그는 기부했다 헌 옷들을 자선단체에가 됩니다. 기부한 대상을 old clothes를 통해 표현했기 때문에 donate는 타동사로 쓰인 거죠. He donates at the blood bank every year. 이 문장 또한 자리에 맞게 해석하면 그는 기부한다 혈액은행에 매년입니다.
이 문장에선 기부하는 대상이 직접 나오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그는 뭘 기부할까요? 혈액은행에 기증하는 건 보통 피겠죠. 이렇게 목적어를 직접 언급하지 않더라도 문장을 끝까지 읽으면 그 대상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의 donate는 자동사죠. 그럼 donate는 자동사인가요? 타동사인가요? 문장을 보지 않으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선뜻할 수 없습니다. 자, 일상대화에서 이런 현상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A가 말하길 He keeps staring at us. Do you know who he is? 그가 우리를 계속 꼬라보고 있어. 저 사람 누군지 알아? 그러자 B가 이렇게 말합니다. No, I don't know. 아니, 몰라. A의 말을 보면 동사 know 뒤에 who he is라는 덩어리가 와서 토시 을를이 붙었네요. 이 경우 know는 타동사죠. 하지만 B의 말을 보면 동사 know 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말만 보더라도 A의 질문에 B는 굳이 저 사람 몰라라고 답하지 않죠. 이미 맥락에서 B가 모른다고 한 대상은 A가 말한 저 사람이기 때문이죠. 이 경우 know는 자동사입니다. 자, remember는 타동사인가요? 자동사인가요? 모릅니다. 문장 가져오세요. A가 말하길 Do you remember what day it is today? 오늘 무슨 날인지 기억해? B가 I'm sorry, I can't remember. 미안해, 생각 안 나. A는 상대방에게 오늘이 무슨 날인지를 기억하냐고 묻습니다. 이때 동사 remember 뒤에 what day it is라는 덩어리가 와서 을를 토시가 붙었습니다. 이 경우 remember는 타동사로 볼 수 있겠네요. 이에 B가 I can't remember라고 대답하죠. A 문장과 달리 B 문장에선 remember 다음에 어떤 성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 remember는 자동사입니다. 이렇듯 웬만한 동사는 자동사와 타동사의 성격을 동시에 가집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자동사니 타동사니 구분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린 거죠. 하지만 이런 경우는 조심해야 합니다. 자동사로만 쓰이는 혹은 거의 타동사로 쓰이는 동사가 존재합니다. 다행히도 이런 동사는 많지 않습니다. 중요하다, 죽다, 나타나다 와 같은 말을 들었을 때 무엇을 기대하나요? 보통 뭐가 혹은 누군가가 떠오를 겁니다. 뭐가 중요한지, 누가 죽었는지, 무엇이 누가 나타났는지 말이죠. 이렇게 은는이가 토시가 붙는 주어와 호응하여 뒤에 목적어가 오지 않는 동사를 가리켜 자동사라고 합니다. 다음은 자동사로만 사용되는 동사 중 일부입니다. Money matters. 돈은 중요하다. The patient died. 이 환자는 죽었다. A wolf appeared. 늑대가 나타났다. 자동사는 이처럼 단독으로 사용될 수 있지만 보통 부사를 붙여 의미를 풍부하게 해줍니다. Money matters a lot to me. 돈은 내게 정말 중요하다. The patient died peacefully. 이 환자는 평온하게 죽었다. A wolf suddenly appeared. 늑대가 갑자기 나타났다. 이 신발은 흡수한다. 우리는 감상했다. 그는 거절했다. 라는 말을 들으면 뭔가 똥 싸다만 느낌입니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무엇을 흡수하고 감상하고 거절했는지 생각하기 때문이죠. 이렇듯 주어뿐만 아니라 을를 자리에 들어간 목적어와도 호응하는 동사를 타동사라고 합니다. 다음은 주로 타동사로만 쓰이는 동사의 일부입니다. The shoes absorb any shock. 이 신발은 어떤 충격도 흡수한다.
We stopped and admired the view. 우리는 멈춰서 그 풍경을 감상했다. He rejected my offer. 그는 내 제안을 거절했다. 결혼하다, 참석하다와 같은 동사는 뭐뭐와 뭐뭐의 토시가 붙습니다. 우리말을 그대로 영어로 옮길 경우 다음과 같은 어쩌면 당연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오빠, marry to me. Marry to me. 몰라요? 내캉 결혼하자고요.
Marry to me가 아니라 marry me다.
과연 예원이 멍청해서 이런 실수를 저지른 걸까요? 한국인이라면 저지를 수 있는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말엔 뭐뭐와라는 토시가 있기 때문에 뭐뭐와에 해당하는 전치사 to나 with를 떠올릴 테니 말이죠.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직접 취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marry 같은 경우도 상대방과 직접 결혼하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중간에 to나 with와 같은 전치사가 오지 않고 바로 목적어가 나오는 거죠. 우리는 회의에 참석했다. We attended at the meeting. 이 경우 뭐뭐에 토시가 붙기 때문에 참석하다는 의미인 동사인 attend 뒤에 at을 붙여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타동사는 목적어를 직접 취하기 때문에 그 행위가 상대에게 직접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는 그 회의에 직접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하죠. We attended the meeting. 이처럼 토시 때문에 한국인이 자동사로 헷갈려하는 타동사가 몇 개 있습니다. Approach, 어디 어디에 다가가다. Discuss, 뭐뭐에 대해 의논하다. Resemble, 뭐뭐와 닮다. Enter, 뭐뭐에 들어가다. 각각 뭐뭐에, 뭐뭐에 대해, 뭐뭐와 같은 토시가 붙어 전치사 to, about, with을 떠올릴 수 있지만 이들은 타동사이므로 목적어가 동사 뒤에 바로 나옵니다. 한 낯선 사람이 내게 다가왔다. A stranger approached me. 그녀를 위한 깜짝 파티에 대해 얘기해보자. Let's discuss a surprise party for her. 내 아빠는 유명한 배우를 닮았다. My father resembles a famous actor. 나는 내 방으로 들어갔다. I entered my room. 자, 오늘은 자동사와 타동사에 대해 다루긴 했지만 공부하는 우리 입장에서 이런 용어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우린 그저 자리에 맞게 해석만 할 줄 알면 되고 웬만한 동사는 자동사와 타동사의 전환이 자유롭다는 점, 자동사, 타동사로만 쓰이는 동사는 이런 것들이 있다는 점만 인지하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기존 문법에서 4형식이라고 소개하는 동사에 대한 설명을 신랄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